나만의 집짓기 노하우 18번째, 꼬마 빌딩 건축 노하우 제6편 꼬마 빌딩 건축 시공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건축물 시공을 시작하게 되면 공사관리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성공적인 건축이 될지가 결정됩니다. 첫 번째, 공사 일정 관리를 해야 합니다. 시공 단계에 들어가면 철거, 토목, 골조, 전기, 설비, 외장공사, 수장공사, 부대토목, 사용승인 등의 순서로 공정이 진행됩니다. 보통 건축주와 계약을 한 시공사가 모든 공정들을 직접 공사하진 않고 하도급 업체를 이용해서 진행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리고 진행 중인 공정이 완료되면 다음 공정이 시작되기도 하고 일부 공정들은 동시에 진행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공사에서 골조공사가 종료되었는데 그 다음 공정을 진행할 업체를 투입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전체적인 공사 일정은 계획보다 늦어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건축주는 본인의 현장에 관심을 갖고 대략적인 일정과 관련해서 주기적으로 시공사에 확인하고 체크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기성관리를 해야 합니다. 계약금을 지급하고 난 이후에는 공사가 진행된 만큼에 대해서만 도급계약상의 공사금액에서 공사비를 지급하게 됩니다. 만약 시공사가 일한 것보다 과하게 공사비를 지급한다면 업체가 자금을 유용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이미 과다한 공사비가 나갔는데 시공사에 문제가 발생해 시공사를 변경해야 하는 경우가 생긴다면 건축주는 새로운 시공사가 현장에 투입되어 발생한 추가 비용을 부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건축주는 매월 기성건축비를 지급할 때 항상 이 부분을 고려해야 하며, 건축주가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경우 경험이 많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사용승인과 사용전 점검, 그리고 하자 보수를 잘 체크해야 합니다. 건물이 사용승인을 받는다고 해서 하자가 전혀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용승인은 실제 허가받은 도면대로 시공이 되었는지 여부를 파악하는 과정이지 하자를 체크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시공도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실제 건물 사용 전 일부 부분에 하자가 일어나는 것은 필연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일부 세대의 부엌 싱크대와 수도 배관의 연결이 누락되어 있어서 물이 안 나온다던가 싱크대와 연결된 냉온수 호스가 반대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사용승인 검사 항목이 아니므로 사용승인을 내주지 않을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실제 사용하는 부분에서 하자로 느껴질 수 있고 반드시 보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건축주분들은 반드시 실제 사용 전 꼼꼼하게 체크해서 시공사에게 해당 사항들의 보수를 요청해야 합니다. 건축주의 하자 요청을 받은 시공사는 보수 계획을 세워 건축주에게 전달하고 계획에 맞춰 보수를 해야 합니다. 건축주는 이렇게 하자 여부를 확인하고 마지막 공사비를 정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룬 내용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꼬마 빌딩 공사 관리를 철저하게 하기 위해 세 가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공사 일정 관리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성 관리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사용 승인과 사용 전 점검 및 하자 보수를 잘 체크해야 합니다. 위에 언급한 부분 가운데 기성검수 및 하자 보수 등은 판단하기 쉽지 않은 일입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기성검수 및 하자 유무를 판단해야 하고 공사 일정 관리하는 것도 각 공정별 이해도가 충분하지 않다면 반드시 전문기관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